대체 불가 정봉주의 정치쇼 정봉주입니다. 자, 즐겁게 시작하는 금요일입니다. 어제까지 이낙연 총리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마쳤고요. 총리 후보자 인선 여부, 통과 여부는 이달 말에 결정되죠. 문재인 대통령의 첫 번째 관문 통과되냐 안 되냐 관심이 모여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이런 문제를 잘 아주 부드럽게 재미있게 즐겁게 풀어주실 수 있는 분을 오늘 처음 모십니다. 정치 1도 모르는 분 정치 고수로 만들어드리는 정봉주의 정치쇼 103.5MHz 러브 FM. 잠시 우리들의 소중한 친구 합법적으로 돈 되는 분들 스폰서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정봉주의 정치쇼 일부 매주 금요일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꼭 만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모시겠습니다. 이름하여 봉도사의 한라인. 자, 오랜만에 준비한 코너죠. 이제 이렇게 한라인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프로가 정상의 자리에 자리 잡기 시작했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여의도에서 그 누구보다도 제가 늘 형님으로 모시고 싶은 분, 사석에서 형님 하면서 큰절하고 싶으신 분, 여의도에서 국민들 마음속 속 시원하게 해주는 순서로 오늘 최장기 랭킹 탑에 계신 노회찬 정의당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노회찬.
영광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예, 요즘 얼굴이 환해지셨어요.
아, 예.
예, 선거 끝나고 선거 때 정말 사랑을 많이 받았잖아요.
예. 예.
예, 지지율도 또 올라가서 선거 끝나자마자.
과분할 정도로, 예. 올라갔습니다. 네.
야,
사실 이걸 제대로 지켜내는 것, 지지율이라는 게 보다 한번 올라가면 고정되는 게 아니라 깜빡하면 내려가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걸, 예, 내려가는 게 쉬워요.
그렇죠. 올라가긴 어려운데 내려가긴 한 방에 훅.
한 방에 훅 가는 거죠.
<laughs>
이걸 또 잘 지키기 위해서 저희들이 배전의 노력을 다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예. 지난번에 저희 방송 초창기쯤에 한번 나오셨었잖아요.
네, 왔죠.
반응이 어땠어요?
아유, 저는 그렇게 유명한 프로인지 몰랐어요.
아,
예, 저는 사실 처음 나왔는데 굉장히 반응들이 또 평소에 이런 정치 시사의 거리가 좀 있다고 생각되어지는 그런 또 이 댁에 계신 여성분들, 조그마한 이제 가내공업 같은 데서 함께 일하고 있는 그런 분들이 바로바로 연락이 와가지고, 네네.
예. 아, 예. 그렇죠. 라디오, 일하면서 라디오 틀어놔야 되니까.
그래서 이 프로를 들으면서 이 정치에 대해서 멀기만 느껴졌던 정치에 대해서 굉장히 쉽고 가깝고 재미있게 공부하고 있다. 학습 효과가 있다.
아.
<laughs>
평상시에 노회찬 의원님이 나오시면 한 3배는 듣는 것 같아요.
아유, 뭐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만은 하여튼 이 프로 자체가 굉장히 힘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평상시보다. 예. 알겠습니다. 자, 노회찬 의원님, 정치 최고의 전문가시죠. 아마 8.95단쯤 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샵 1035 단문 50원 장문 100원 샵 1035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택시기사님, 그 다음에 버스 운전기사님, 주부님들, 그리고 방금 말씀하셨듯이 공장에서 함께 듣고 계시는 분들, 회사에서 함께 듣고 계신 분들, 오늘 금요일 기분 좋게 환호지를 기해드리겠습니다. 이민희님, 노회찬 의원님 나오신다고 해서 급 보는 라디오 틀었어요. 호호. 이민희님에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저기 보시고요.
예.
저기 보시고.
아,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아, 이게 또 이런 게 있군요.
예, 이거 지금 다 보는 거예요. 근데 이 보는 라디오, 이게 얼마나 우리가 민주적인 방송이냐면요. 다른 데선 보이는 라디오라 그래요.
음.
근데 우리는 청취자가 주인입니다. 보는 라디오.
아, 아, 예, 그렇습니다.
말 하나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예. 저는 보이는 라디오인데 우리 작가분들이 무슨 얘기냐.
디테일에 강하시네. 아, 예.
1조 2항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모든 힘은 청취자로부터 나온다.
예.
아하. 자, 신매님, 노회찬 의원님 격하게 환영합니다. 허명남님, 여긴 미국의 스마트폰으로 저녁 밥하면서 한국 정치쇼를 이렇게 열심히 듣게 될지 몰랐어요. 오늘도 모두들 화팅하세요. 아, 저도 캘리포니아 리버사이드. I used to study over there. Long, long time ago. <laughs>
Once upon a time. <laughs>
예, Once upon a time은 청담동에 있는 재즈바입니다. <laughs> 자, 대선 끝나고, 자, 정의당 이제 정말 아까 한 방에 훅 간다 그러는데 앞으로 플랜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저는 뭐 이제 세상이 사실 바뀌고 있어요.
예.
문재인 정부가 또 들어섰기 때문에.
예.
근데 문재인 정부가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굉장히 제약적이에요. 제한되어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다른 정부가 들어서도 마찬가지였을 텐데 그런 점에서 저는 문재인 정부가 특히 가고자 하는 그런 이제 이 민생 살리기 그리고 비정상의 정상화 함께 힘을 합칠 수 있는 대목들이 많다고 생각됩니다.
예.
그런 속에서 정의당이 뭔가 이렇게 그 앞으로 가는 방향을 갖다 견인해 나가는 좀 더 먼저 큰 당들에서 함부로 쉽게 하기 힘든 그런 일들을 역할들을 갖다가 정의당이 선도적으로 해내는 그런 효과가 있지 않겠는가 생각됩니다.
예. 그러니까 노회찬 대표님 뵈면은 보통 많은 분들이 촌철살인, 비판의 달인, 비판에 능한 분.
네.
그런데 요즘 논평을 내는 거 보면 민주당보다도 더 화끈하게 문재인 대통령 잘한다.
<laughs> 예. 예.
그러면서 문 대통령의 발언도 소개해 주는데 가장 앞장서서 소개해 주고 있고, 제가 한 말은 지켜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예.
이런 것도 노회찬 대표님이 소개해 줬잖아요.
예, 제가 그렇습니다. 예.
그걸 갖고 지난 보름 동안 비교하면
예.
근데 저는 그래서 의외다라는 지적도 많이 받는데요.
예.
제가 보기에 민주당 안에 있는 분들은 오히려 그런 얘기하면 오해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너무 너무 아부성 발언 아니냐 이게.
그렇지 너무 줄 서는 거 아니냐 뭐. 근데 저는 이제 그럴 리가 없는 사람이니까 오히려 <clears throat> 저 같은 사람이 얘기하면 그 객관적인 평가가 될 수 있는 거고요.
아하. 예. 아, 그래서 노회찬 대표님 훨씬 더 멋있어 보여요.
예. 아, 그리고 저는 비판할 때 비판하는 것도 없는 걸 비판하는 게 아니듯이 칭찬할 게 있고 그게 또 알려질 필요 있을 때는 반드시 칭찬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아.
그래야지 그게 좀 공정한 것이지.
예. 칭찬 아끼지 마라.
그렇죠.
칭찬은 문재인도 춤추게 한다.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예. 아니 근데 정말 그걸 보면서 국민들이 훈훈하게 생각을 해요. 어쨌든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이 협치할 가장 1차적인 상대라고 하지만 저렇게 화끈하게 칭찬해주는 모습 보고 노회찬 대표가 이거 대인 아니냐. 정말 크게 보인다.
예, 뭐.
아니 이런 게 SNS상에 돌아요.
네. 아, 그래서 저는 뭐 왜 그래 칭찬하느냐라고 저를 문제 삼을 게 아니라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에게 왜 그래 칭찬받을 일을 많이 하느냐라고 문제 삼아야 맞지.
예. 야.
그런 일을 하는데 어떻게. <laughs> 그리고 사실 우리 국민들이 정상화에 많이 목말라 있었기 때문에 요즘의 조치들이 가만히 들여다보면 굉장히 상식적이에요.
예. 맞습니다.
또 인간적이지만은 워낙에 그동안에 몰상식적이었고 비인간적이었기 때문에 이 가뭄의 단비 같은 거죠.
예.
그런데 그걸 굉장히 즐겨하는 거고, 저도 돌아다니다가 사람들 만나면은 보수적인 사람, 예를 들면 박근혜 찍었던 사람들조차도 잘한다 아이가.
예.
그 요즘에 굉장히 기분 좋다.
아. 아, 또 지역도 그 경남 쪽 아니세요.
예. 그런 사람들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저는 잘할 때는 잘한다고 얘기해야 되고, 또 특히나 초반기에 이제 개혁의 동력을 갖다가 저는 개혁의 동력은 국민에게 나오는 것이지 여의도의 어떤 정치 공황에서 나온다고 생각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동력을 좀 많이 얻을 필요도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처음에 이런 얘기들도 했었거든요. 처음서부터 개혁의 드라이브를 걸게 되면 저항이 있으면서 또 다시 나뉘어질 위험성이 있으니 조용조용하게 가고 협치를 강조하다가 어느 정도 힘이 있으면 그때 개혁을 해라. 근데 개혁 드라이브를 거는데도 별 거부감이 없이.
예, 그 거부감이 없는 게 뭔가 하면 진짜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던 개혁이었거든요.
아,
예, 그걸 잘 좀 판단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걸 지혜롭게 제가 볼 때는 뭐 어떤 실제로 고려하에 나왔던 일인지 예.
예. 계산 없이.
근데 제가 볼 때는 나름대로 이렇게 여야의 동의를 구하지 않고 할 수 있는 일부터 먼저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예.
왜냐면은 이 여야는 굉장히 정치적 타산을 하는 여의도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옳은 일이라도 그냥 들어주지 않고 다른 거 하나를 끼워가지고 이렇게 거래를 하려고 하는, 예, 그런 그 직업적 습성이 난무하는 거 잘 아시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스스로 먼저 할 수 있는 자신들의 책임으로 대통령 명령으로 먼저 할 수 있는 일을 먼저 하고, 그다음에 여야가 반대하기 힘든 몇 가지들, 예를 들면 총리 인준이라거나 정부조직법 개정이라거나 또는 추경 예산이라거나 반대하기 힘든 걸 구분해서 하고, 근데 그 다음부터 이제 장관 이제 청문회라거나 각종 법안 통과시키는 거는 만만치는 않을 거예요.
예.
그래서 저도 이번에 청와대 그 원내 5당 대표들 그 초청을 했을 때 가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예.
이렇게 어렵게 모였는데 5명의 후보, 5개 당에서 나왔던 5명의 대선 후보들이 공통으로 공약한 것들이 있다. 그걸 예, 제안했습니다.
그걸 노회찬 대표님 제안했잖아요. 그 공통 공약을 먼저 하자.
예, 그러니까 공통 공약은 우리가 이번에 낙선했으니까 우리가 공약한 거지만 당신이 이걸 하는데 나는 반대하겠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예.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공통 공약이 적지도 않고 많고 국민들이 토론회를 많이 본 바람에 다 알고 있다면은 국민에 대한 5당의 약속으로 그걸 갖다 공통으로 추진하자 먼저.
예. 예.
그리고 약간 이견이 있는 것들, 시간이 좀 걸리는 것들은 차츰차츰 논의해 가자. 처음부터 잘 안 되는 거 가지고 싸우기만 하고 할 수 있는 일도 미루면은 이거는 참 국민들에게 면허 반납해야죠.
예.
예, 그래서 그걸 제안했는데 다행히 일단은 그 자리에서는 다 합의가 되어가지고 합의문에도 반영이 되었어요. 그렇다 보면은 지금 이제 우리 국민들이 지난 사실 수개월 동안 얼마나 상처 많이 받았습니까? 촛불 들고 광장에 그 추운 날 나가고 이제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는 거죠.
예.
그 보상을 누가 해줄 거냐? 정치권이 해줘야죠.
예.
그래서 정치권도 달라져야 된다. 이걸 이제 당신들이 당선됐으니까 집권했으니까 당신들 한번 잘 해봐, 지켜보겠어 라고 팔짱 끼고 있어서만 안 된다는 거죠.
예. 제가 민원 하나 넣어도 될까요?
네.
공통 공약을 먼저 하자 그랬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한 발 더 나가서 어차피 그건 이제 copyright 저작권은 노회찬 대표님한테 있는 거거든요.
네. 네네. 예.
대통령이 받았어요. 대통령이 잘해도 동시에 노회찬 대표님도 박수 받을 수 있는 그 제안을 한 건데, 그래서 말이 나온 김에 공통공약, 공동공약 이행 추진단을 만드는 거예요.
<laughs> 예. 네.
각 당 의원들 2명씩 해갖고 그럼 위원회가 10명 모여지잖아요.
예. 예.
거기서 list up을 쫙 하는 게 버킷리스트처럼.
네.
그래서 그것을 당 의원들 10명에서 모여서 만들고 그것을 이행해 나가면서 국민들에게 계속 발표해 주는 겁니다.
아, 좋은, 아주 좋은, 예.
예. 그러니까 그날 원내대표들이 훈훈하게 만났거든요.
예.
성과물을 공통공약 이행 추진단을 만들자.
예.
그리고 의원들 2명이면 그럼 10명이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두 번씩 모여서 회의하니까 싸울 일도 없잖아요.
네. 예. 그렇죠.
개혁은 진척이 되고.
예. 그래서 그날 합의된 것 중에 하나가 여야정, 정이랑은 청와대인데 여야정 상설협의체를 구성하기로 했고, 일단 실무협의에 들어갔고 곧 청와대가 안을 낼 것 같은데 그 상설협의체 안에 방금 말씀하신 공통공약 이행추진단, 예, 예, 예,
그것까지 해주셨으면 좋겠어. 예. 예. 아. 예. 예. 그 리스트를 쫙 만드는 거예요. 적어도 2017년 우리 대선 때 이런 리스트를 만들었다.
네.
이건 꼭 해내겠다.
예.
그럼 예.
좋네요. 예, 그래서 이런 걸 둬가지고 실제로 하는 거예요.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까지 국민들 잘 못 본 거 있잖아요.
예.
싸우는 거는 싸우더라도 힘을 합할 때 힘을 합해야 되는 게 힘 합치는 거 잘 못 봤잖아요.
예.
이제 그런 걸 갖다 실제로 한번 보여주는 거죠.
그 공통공약 이행 하나씩 될 때마다 각 당이 지정하는 서울 지역 혹은 전국 어느 지역 모처에 만나서 의원들이나 그 대표들이 대통령 못 오면 막걸리 한 잔씩 마시는 거예요.
예. 네. 네. 더 좋은 아이디어네.
미리 장소를 공지하고, 그럼 우리도 거기 가서 정치쇼 방송도 하고, 그럼 그 지역의 사람들이 야 이번에 이거 해서 우리 지역에 온다니까 지역 경제도 살고
예. 예, 예. 예.
괜찮지 않아요?
좋을 뿐만이 아니라 빨리 들어오십시오.
예.
<laughs> 빨리 들어.
<laughs> 전 방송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런데 한 보수언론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문재인이 하면 다 이뻐 보이는 정의당.
아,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 신문이 그 평소에는 정의당 다룬 적이 없는데, 예, 이렇게 또 네거티브로 다뤄졌는데, 하여튼 네거티브라, 예, 저는 뭐 네거티브라도 환영합니다.
아, 근데 네거티브 같진 않아요, 이거는.
자꾸 다뤄주면. 근데 사실은 이 신문이 이제 아니 잘했기 때문에 잘했다고 한 것이지 못한 일까지도 잘했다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문재인이 하면 다 이뻐 보이는 게 아니라 이쁜 짓을 하니까 이쁘다고 <laughs> 얘기하는 건데, 그래서 이게 인터넷 기사로는 떴는데 뭐 신문까지는 안 나갔던 것 같아요.
예.
안 나갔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정의당에 대해서 관심을 그 신문에서 가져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가져주시게. <laughs> 예. 그 신문에서 관심 갖는 것보다요, 저희 한번 나오면 한 100배 관심이 쏠립니다.
아, 그럼 뭐 계속 나오겠습니다.
<laughs>
불러만 주시면.
그리고 논평 보시면요, 윤석열 홈런, 강경화 쌍수로 환영. 아, 화끈하게.
예, 아, 저는 굉장히 기뻤고요.
예.
있는 대로 이제 얘기를 했는 건데, 저는 그래서 제 주변에다가도 잘할 때는 그걸 가지고 칭찬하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 이런 거 따지지 말자.
예.
잘할 때는 눈을 딱 감고 박수 치자.
예. 알겠습니다.
박수 칠 땐 눈 감자. 뭐 이런 거죠.
예. 샵 1035, 단문 50원, 장문 100원, 청취자분들과 함께하는 방송, 소통의 방송, 민주적인 방송입니다. 5302님, 국민의 편인 국민대변인 노회찬님, 쓴소리 단소리 거침없이 품어주세요. 박소희님, 노 의원님 말씀하신 가장 오래된 당이라고 하셨는데 역시 다르세요. 멋지십니다. 지켜보다 따뜻한 한마디와 객관적인 질책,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정치인이십니다. 6229님, 아, 놔 이거 화물차 운전하다가 가다가 한 문자 한 줄 보내야겠어서 쉼터에서 주차하고 보냅니다. 노회찬 대표님도 대한민국 대통령 하셔야 합니다. 화이팅! 아이고, 뭐 극한 칭찬들이 올라와요.
<laughs> 예.
이게 읽어드리기가 민망해. 자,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또 충격적인 가족 식사비를 사비로 하겠다.
<laughs> 예. 예. 아.
특수활동비 쓰지 않겠다.
네.
그리고 이 한 55억쯤 되는 돈을 청년 일자리 만드는 데 쓰겠다.
예.
아니, 평상시에 식사를 사비로 안 썼나 봐요. 그걸 보고 국민들이 더 놀랐어요.
예, 그러니까 그거 아마 관례였을 거예요.
아,
관례에서 그래서 거기 이제 왜냐하면 식사도 그 공적인 이제 업무 수행의 일부라고 이렇게 간주하면서 뭐 박근혜 대통령 의상비까지도 뭐 다 그랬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고 이 자체만으로도 평가되겠지만은 문제는 아마 이 소식을 듣고 굉장히 이제 두려워하는 많은 사람들이 생겨났을 거예요.
예. 아, 그랬죠.
왜냐하면은 그 공기업들, 예, 그 공공기업, 그렇죠.
아, 법인카드 갖다가 그냥 막 자기 사비로 막 쓰는 분들.
아, 그렇죠. 그 법인카드 가지고 막 와인, 그 다음에 집 근처에서 빵집에서 빵 싸는 것까지도 그런 게 과거에 청문회 때 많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예. 맞아요. 예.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 이제 그 1년에 뭐 수백억씩 쓰여지고 있는 특수활동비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이제 새롭게 이제는 개혁에 나서야 되는데 그 나서는 방법을 갖다가 직접 책임지는 부분부터 나부터 솔선수범하겠다 이렇게 나선 거니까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예. 특수활동비 한 8천억 되는데 그중에 한 4천억은 국정원이 쓴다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그것도 다 명목을 만들어라. 다만 정부에서 비공개로 보고만 해라. 근데 사인만 하면 리스트 없이 뭐 쓴지 모르고 사인만 하면 되는 돈이 어디 있어요, 그게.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국정원도 마찬가지인데 그 무슨 국정원이 하는 일 때문에 일반인에게 공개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예.
공개하지 마라 이거예요, 저는. 그 대신 그 안에서는 그 감찰권을 가진 쪽이라거나 이런 데서는 볼 수 있게끔 우리 영수증까지 첨부돼야지 그 돈으로 골프 쳤는지 뭐 했는지 알 수 없게끔 해놓고 이거는 국가 기밀이라고 얘기하면 오히려 불신만 커진다는 거고요.
그렇죠. 볼 수 있게끔. 아. 예.
대표적으로 국회입니다. 국회인데 국회도 뭐 액수는 적지만은 뭐 아시다시피 홍준표 지금 전 경남지사가 이런 얘기를 본인 입으로 했어요.
예. 예.
자기가 이제 뭐 성완종 사건 등을 해가지고 자금 출처가 문제가 되니까 아 그거 내가 그 원내대표 할 때 그 특수활동비가 4천 5천 매달 현찰로 왔다.
예.
현찰로. 특수활동비를 갖다가 어디 쓰는가를 갖다가 모르게 하기 위해서 계좌 이체하지 않고 현찰로 5천만 원씩 매달 나오는 겁니다.
현찰로 왔다.
그 돈을 갖다가 쓰고 남은 걸 갖다가
근데 그게 국민 세금 아니에요.
그렇죠. 쓰고 남은 걸 부인에게 그 집사람에게 줘가지고 생활비로 썼다. 이건데 그 본인이 한 얘기예요.
예. 그 회사라고 하면 횡령이에요.
횡령이 아니 이건 국회도 횡령입니다.
아, 국회도.
왜냐면은 특수활동비가 그 관계법에 따르면은 기밀 유지가 요구되는 정보활동과 사건 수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디서 그 미행한다거나 그다음에 숨어가지고 누구를 관찰한다거나 이럴 때 드는 비용들 이런 걸 일일이 다 미리 다 예산을 타기 힘든 거고 갑자기 발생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일정한 돈을 주면 그걸 알아서 그럴 때 쓰라는 건데, 근데
예. 아하. 국회의원이면 상대당 의원들하고 무슨 정책 협의하기 위해서 만난다든지.
그것이 정책 협의하면서 만나면은 영수증 끊으면 되지 그게 기밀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기밀이 요구되는 무슨 사건 또 사건 수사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국회는 기본적으로 특수활동비가 필요 없고 저는 교섭단체 대표가 5천만 원 쓰는 거 쓸 수도 있다고 봅니다.
예.
합당한 근거가 있다면. 돈 액수가 문제라기보다는 그걸 갖다가 왜 영수증 처리를 안 하게끔 해주느냐. 그러니까 이거 남은 돈은 반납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돈 쓰다 남으면 반납해야 되는데 그걸 가지고 부인에게 생활비로 쓰라고 했다. 그럼 원내대표 책상 자기 그만둘 때 그 책상 들고 집으로 갑니까?
그러니까, 예.
아니잖아요. 그건 다 반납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이거 반납하지 않으면 횡령이거든.
아, 남은 돈은 반납을 해서 또 다른 당의 다른 활동으로 쓸 수 있게끔.
예. 그러니까 홍준표 지사가 지금 빨리 귀국해가지고 본인 입으로 실토했던 그 특수활동비 중에 집에 갖고 가서 쓴 돈 그거 다 내역이 얼마인가를 밝히고 그 국회에 다 반납해야 되고 반납하지 않는다면은 <laughs> 국회 사무처에서 환수 조치를 해야 되고 횡령으로 고발해야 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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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발해야 돼요.
예.
아, 그리고 그분이 성완종 리스트 때문에 아직 대법 재판이 남아 있어요.
재판 중에 있는 거죠.
재판 중에 있어요.
그렇죠.
예. <laughs> 아니, 그런데 54억 절약한다 그래요? 그리고 오늘 그 노회찬 의원님 말씀 들어보니까 전국의 공공기관 우리 그 대표들 혹은 이사들 이런 특수활동비 받는 분들 양심 선언이 줄 이어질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네. 예. 그렇죠.
그럼 그 돈 모아서 청년 일자리 일단 한두 개라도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이, 그럼요.
그걸 뭐 수천억 들여갖고 완샷으로 한 방에 많이 만들려고 그런 게 아니라 차근차근 이렇게 만들어가면 그냥 물꼬가 트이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그런 거 가지고 또 최저임금도 올릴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아우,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오늘 정의당 대표 노회찬 의원님 만나 뵀습니다. 자주 나오세요.
예.
예, 인사하시고요.
아유, 뭐 봉도사님 만나서 영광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저는 뭐 이제 세상이 사실 바뀌고 있어요.
예, 예,
문재인 정부가 또 들어섰기 때문에. 근데 문재인 정부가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굉장히 제약적이에요. 제한되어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다른 정부가 들어서도 마찬가지였을 텐데 그런 점에서 저는 문재인 정부가 특히 가고자 하는 그런 이제 이 민생 살리기 그리고 비정상의 정상화 함께 힘을 합칠 수 있는 대목들이 많다고 생각됩니다.
예,
그런 속에서 정의당이 뭔가 이렇게 그 앞으로 가는 방향을 갖다 견인해 나가는 좀 더 먼저 큰 당들에서 함부로 쉽게 하기 힘든 그런 일들을 역할들을 갖다가 정의당이 선도적으로 해내는 그런 효과가 있지 않겠는가 생각됩니다.
예. 그러니까 노회찬 대표님 뵈면은 보통 많은 분들이 촌철살인, 비판의 달인, 비판에 능한 분.
네.
그런데 요즘 논평을 내는 거 보면 민주당보다도 더 화끈하게 문재인 대통령 잘한다.
예. 예.
그러면서 문 대통령의 발언도 소개해 주는데 가장 앞장서서 소개해 주고 있고, 제가 한 말은 지켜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예.
이런 것도 노회찬 대표님이 소개해 줬잖아요.
예, 제가 그렇습니다. 예.
그걸 갖고 지난 보름 동안 비교하면.
예. 근데 저는 그래서 의외다라는 지적도 많이 받는데요.
예.
제가 보기에 민주당 안에 있는 분들은 오히려 그런 얘기하면 오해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너무 너무 아부성 발언 아니냐 이게.
그렇지 너무 줄 서는 거 아니냐 뭐. 근데 저는 이제 그럴 리가 없는 사람이니까 오히려 <clears throat> 저 같은 사람이 얘기하면 그 객관적인 평가가 될 수 있는 거고요.
아하. 예. 아, 그래서 노회찬 대표님 훨씬 더 멋있어 보여요.
예. 아, 그리고 저는 비판할 때 비판하는 것도 없는 걸 비판하는 게 아니듯이 칭찬할 게 있고 그게 또 알려질 필요 있을 때는 반드시 칭찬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아.
그래야지 그게 좀 공정한 것이지.
예. 칭찬 아끼지 마라.
그렇죠.
칭찬은 문재인도 춤추게 한다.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예. 아니 근데 정말 그걸 보면서 국민들이 훈훈하게 생각을 해요. 어쨌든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이 협치할 가장 1차적인 상대라고 하지만 저렇게 화끈하게 칭찬해주는 모습 보고 노회찬 대표가 이거 대인 아니냐. 정말 크게 보인다.
예, 뭐.
아니 이런 게 SNS상에 돌아요.
네. 아, 그래서 저는 뭐 왜 그래 칭찬하느냐라고 저를 문제 삼을 게 아니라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에게 왜 그래 칭찬받을 일을 많이 하느냐라고 문제 삼아야 맞지.
예. 야.
그런 일을 하는데 어떻게. <laughs> 그리고 사실 우리 국민들이 정상화에 많이 목말라 있었기 때문에 요즘의 조치들이 가만히 들여다보면 굉장히 상식적이에요.
예. 맞습니다.
또 인간적이지만은 워낙에 그동안에 몰상식적이었고 비인간적이었기 때문에 이 가뭄의 단비 같은 거죠.
예.
그런데 그걸 굉장히 즐겨하는 거고, 저도 돌아다니다가 사람들 만나면은 보수적인 사람, 예를 들면 박근혜 찍었던 사람들조차도 잘한다 아이가.
예. 아.
그 요즘에 굉장히 기분 좋다.
아, 또 지역도 그 경남 쪽.
예, 영광입니다.
예.
<laughs>
노회찬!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예, 요즘 얼굴이 환해지셨어요.
아, 예.
예, 선거 끝나고 선거 때 정말 사랑을 많이 받았잖아요.
예. 예.
예.
과분할 정도로, 예.
지지율도 또 올라갔어. 선거 끝나자마자.
올라갔습니다. 네.
야,
사실 이걸 제대로 지켜내는 것, 지지율이라는 게 보다 한번 올라가면 고정되는 게 아니라 깜빡하면 내려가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걸, 예, 내려가는 게 쉬워요.
그렇죠. 올라가긴 어려운데 내려가긴 한 방에 훅.
한 방에 훅 가는 거죠.
<laughs>
이걸 또 잘 지키기 위해서 저희들이 배전의 노력을 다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예. 지난번에 저희 방송 초창기쯤에 한번 나오셨었잖아요.
네, 왔죠.
반응이 어땠어요?
아유, 저는 그렇게 유명한 프로인지 몰랐어요.
아,
예, 저는 사실 처음 나왔는데 굉장히 반응들이 또 평소에 이런 정치 시사의 거리가 좀 있다고 생각되어지는 그런 또 이 댁에 계신 여성분들, 조그마한 이제 가내공업 같은 데서 함께 일하고 있는 그런 분들이 바로바로 연락이 와가지고, 네네.
예. 아, 예. 그렇죠. 라디오, 일하면서 라디오 틀어놔야 되니까.
그래서 이 프로를 들으면서 이 정치에 대해서 멀기만 느껴졌던 정치에 대해서 굉장히 쉽고 가깝고 재미있게 공부하고 있다. 학습 효과가 있다. <laughs>
평상시에 노회찬 의원님이 나오시면 한 3배는 듣는 것 같아.
아유, 뭐 그런 이야기 있겠습니까만은 하여튼 이 프로 자체가 굉장히 힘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평상시보다. 예. 알겠습니다. 자, 노회찬 의원님, 정치 최고의 전문가시죠. 아마 8.95단쯤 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샵 1035 단문 50원 장문 100원 샵 1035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택시기사님, 그다음에 버스 운전기사님, 주부님들, 그리고 방금 말씀하셨듯이 공장에서 함께 듣고 계시는 분들, 회사에서 함께 듣고 계신 분들, 오늘 금요일 기분 좋게 환호지를 기해드리겠습니다. 이민희님, 노회찬 의원님 나오신다고 해서 급 보는 라디오 틀었어요. 호호. 이민희님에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저기 보시고요.
예.
저기 보시고.
아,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아, 이게 또 이런 게 있구만요.
예, 이거 지금 다 보는 거예요. 근데 이 보는 라디오, 이게 얼마나 우리가 민주적인 방송이냐면요. 다른 데선 보이는 라디오라 그래요. 근데 우리는 청취자가 주인입니다. 보는 라디오.
아, 아, 예, 그렇습니다.
말 하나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예. 저는 보이는 라디오인데 우리 작가분들이 무슨 얘기냐.
디테일에 강하시네. 아, 예.
1조 2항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모든 힘은 청취자로부터 나온다.
예.
아하. 자, 신매님, 노회찬 의원님 격하게 환영합니다. 허명남님, 여긴 미국의 스마트폰으로 저녁 밥하면서 한국 정치쇼를 이렇게 열심히 듣게 될지 몰랐어요. 오늘도 모두들 화팅하세요. 아, 저도 캘리포니아 리버사이드. I used to study over there. Long, long time ago. <laughs>
Once upon a time. <laughs>
예, Once upon a time은 청담동에 있는 재즈바입니다. <laughs> 자, 대선 끝나고, 자, 정의당 이제 정말 아까 한 방에 훅 간다 그러는데 앞으로 플랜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대체 불가 정봉주의 정치쇼 정봉주입니다. 자, 즐겁게 시작하는 금요일입니다. 어제까지 이낙연 총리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마쳤고요. 총리 후보자 인선 여부, 통과 여부는 이달 말에 결정되죠. 문재인 대통령의 첫 번째 관문 통과되냐 안 되냐 관심이 모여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이런 문제를 잘 아주 부드럽게 재미있게 즐겁게 풀어주실 수 있는 분을 오늘 처음 모십니다. 정치 1도 모르는 분, 정치 고수로 만들어드리는 정봉주의 정치쇼 103.5MHz 러브 FM. 잠시 우리들의 소중한 친구, 합법적으로 돈 되는 분들 스폰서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정봉주의 정치쇼 일부 매주 금요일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꼭 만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모시겠습니다. 이름하여 봉도사의 핫라인. 자, 오랜만에 준비한 코너죠. 이제 이렇게 핫라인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프로가 정상의 자리에 자리 잡기 시작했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여의도에서 그 누구보다도 제가 늘 형님으로 모시고 싶은 분, 사석에서 형님 하면서 큰절하고 싶으신 분, 여의도에서 국민들 마음속 속 시원하게 해주는 순서로 오늘 최장기 랭킹 탑에 계신 노회찬 정의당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